그렇죠.
잠깐, 목사님.
좋죠. 좋죠. 네네네.
있잖아, 지난주 방송이 나가고 나서요.
네네.
제 주변 친구들이 목사님 소개시켜달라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정말이에요?
네.
진짠가요?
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허미 씨 주변의 사람들은 어떤 고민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어떤 엄청난 고민이냐면요. 개그를 어떻게 짜면 웃길까요?
잘 오셨습니다.
예?
오늘 잘 찾아왔어요.
네?
계획의 완성을 보여드리죠.
보여줘. 보여줘.
궁금해요? 궁금해요?
아, 목사님! 아우, 진짜.
네, 우리 친구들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첫 번째 고민 친구. 자, 나와주세요.
제일 이쁜 친구부터 먼저 얘기하자.
아, 싫어요. 아, 왜 나한테 그래?
아, 장난치지 말기.
하나님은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지. 새 학기가 시작되는데 친구가 아직 없어요. 친구를 생기게 하는 방법 없을까요? 그것 좀 알려주세요.
아, 이거 참 고민이겠다. 응? 새 학기가 시작한 지 2달이나 됐는데 아직도 친구를 못 사귀었으니 이거 얼마나 고민이에요. 아, 그럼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번 주에 생일이 있다고 뻥을 친 다음에 파티를 해서 애들을 초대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또 뭐 선물도 받고, 이거 일석이조의 방법이죠.
아주 좋은 것 같은데?
네.
아, 그건 굉장히 위험한 방법 같아요.
왜요?
거짓말하는 거잖아요.
아, 맞다.
우리가 친구를 사귀고 싶어도 사귈 수가 없을 때 얼마나 고민이 될까요? 이때 팁으로 예수님의 친구 사귀기 방법을 한번 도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뭐예요? 알려주세요.
예수님은 친구를 사귀실 때 좋은 친구, 자기가 원하는 친구만 사귀지 않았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대요. 우리가 성경대로 친구 사귀기를 하면 우리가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도 쑥스러움 없이 다가가고 또 그 친구의 마음을 알아주고 또 그 친구를 위로해주고 그러면 어느덧 내 주변에 좋은 친구가 많이 생기게 될 거예요. 그 친구의 방법을 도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우와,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저한테도 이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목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제가 옛날에 친구들한테 부담이 됐던 거예요. 왜냐면 이쁘지, 귀엽지, 웃겨, 착해, 거기다가 성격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애들이 부담스러워갖고 그랬던 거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쵸?
네, 그리고 우리 다음 사연을 또 보도록 할까요?
에? 아직
근데 왜 뱀은 아담과 하와에게 왜 유혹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걸 고민이라고. 어? 에덴 동산에 뱀이, 어? 아담하고 하와밖에 없으니까 그 둘을 선택한 거지. 뭘 그걸 고민이라고. 그쵸? <laughs> 배 아파.
그렇게 쉽게 넘어갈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어린아이 같은 질문이지만 굉장히 심오하고 깊이 있는 질문인 게 분명해요.
그래요?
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사탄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자꾸 끊어놓으려고 그래요.
네.
왜 그러냐면 동물은 본능대로 본성대로 움직이지만 사람 마음속에는 영이 있거든요. 그 영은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그런 작용을 해요. 그래서 뱀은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끊어놓으려고 우리 사람을 유혹했던 것이죠.
아, 그렇구나. 와, 역시 좋은 말씀 우리 목사님, 진짜 목사님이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처럼요, 고민이 있는 어린이들은요, 똑똑 목사님 닷컴으로요, 사연 목사님한테 올려주세요.